현서님 제작랜봉 구성 영상입니다. 사천 원씩 구매하셔서 만 오천 원 이상 해드렸고요. 정확한 가격은 모르겠어요. 제가 계산을 다 하고 나서 얼마였는지 까먹어가지고 잘 모르겠고 만 오천 원 이상 더 들어갔고요. 동생 생일 선물이라고 해서 더 챙겨드렸고, 채가 유리 그리고 차이가 유진이라고 했는데 그 두 멤버가 잘 없어갖고 일단은 여러 멤버로 이제 골고루 했습니다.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. 먼저 소개하기 전에 이거는 제 추처들인데 덤으로 넣어드렸어요. 이렇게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요. 이것만 해도 칠천 원이죠. 다음 이제 넣은 것들, 요거는 내장, 판스 내장, 얘는 폴라, 얘는 엽서 한 세트, 그리고 한 장씩. 이것도 한 세트. 단면들. 구성하다 보니까 유리랑 유진이가 많이 없어가지고 여러, 여러 멤버를 구성해봤는데 과연 동생분이 마음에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받으시, 받으시고 나서 어, 좋아했으면 좋겠어요. 아, 쿠폰은 두 장 들어가요. 그리고 덤도 저거 말고 또 들어갑니다. 이거는 단면들. 얘들은 무광, 얘도 무광.
여기까지입니다. 아이고. 여기까지 그러면 현서님 제작랜봉 구성 영상이었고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